보시고 테스트 좀 해주세요.
B B, A, 이거 너무 진한데, 그치?
왜 A에 투표하셨어요?
A가 뭔가 살이 촉촉해서?
매콤한 게 맛있네.
매콤한 맛이 많이 들었고 BC보다 약간 단맛이 있으면서 매콤했어요.
뭔가 마지막에 좀 매콤한 맛이 났고 B보다는 조금 인상이 깊었습니다.
매콤한 맛이 좋아서 적당히 달고 적당히 매콤하고 해서
단조로웠어요. B는 조금.
B는 약간 그 케첩처럼 달고 새콤한 맛이 조금 났어요.
B가 그나마 좀 대중적인 맛이어서 B가 새콤달콤해서 약간
B는 제일 무난해가지고 계피 이런 맛이 안 나가지고
뭔가 약간 계피 맛 나는 게 특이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.
C가 제일 맛있어요. 담백하고 이름이 너무 단 것 같아요.
그냥 제일 맛있었어요. 저희 입맛에는.
A는 좀 맵고
A는 너무 매웠고
A가 제일 매웠어요.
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닭강정이랑 좀
일단 먹기가 조금 빡세가지고
뼈가 있어서.
네.
네 가지 골고루 먹어보고 평가해주세요.
A 선택하셨는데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?
그냥.
바삭함,
좀 매콤했던 게
매콤함.
단맛이랑 매운맛이 적당해요.
A가 제일 매콤하고 맛있는데요?
튀김이 좀 고소한 맛이 났어요. 사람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.
먹었을 때 매콤달콤 제일?
우선 식감이 좋았고
매콤한 걸 원래 좀 좋아하는데
아, 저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매콤한 게
매콤하고 맛있어.